오늘은 3억 정도 현금 보유하신 분이 대출받아 아파트를 매입하는 방법과 대출 없이 소액의 투룸 오피스텔을 사는 방법에 대해서 장점과 단점을 비교해 보았습니다. 2, 3억대의 신혼부부 중에 내 집 마련을 고민해 보시는 분이라면 자세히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월세고수TV의 최영식입니다.
네, 오늘은 상담자분 사례인데요.
네네.
어떤 내용으로 해주실 건가요?
예, 오늘은 이제 특히 신혼부부분들은 좀 자세히 내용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무주택 신혼부부분께서 상담을 요청했던 건데요. 부부 합산으로 현금 한 3억 원 정도 보유를 하고 있고, 직장이 마포다 보니까 마포 인근의 빌라 전세를 얻어서 이제 거주하시려는 분들이었는데, 아무래도 최근에 이제 뭐 빌라 전세가 많은 사회적 이슈가 되다 보니까 전세로 과연 얻는 게 맞는지 고민을 하시다가 저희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오피스텔에 대해서도 알아보시고, 또 이제 여기서 출퇴근이 가능한 고양 원흥 지역 쪽에 이제 아파트도 알아보시면서 원흥 지역에 들어가려면 대출을 한 3억 정도 받아서 아파트를 사야 되거나 아니면은 대출 없이 전용 한 14평 정도의 오피스텔을 사는 게 맞는지를 고민을 하시다가 저한테 상담을 진행했던 케이스입니다. 사실은 두 가지 안도 제가 다 제안을 했던 거예요. 왜냐하면 마포 지역의 전세만 알아보시면은 너무 이게 선택의 폭이 제한이 되는데, 빌라 전세보다는 아무래도 오피스텔이나 대출받고 아파트를 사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방안으로 제안을 했던 거고요. 각각의 장단점하고 그 다음에 추후 운영 방안에 대해서도 제가 이제 컨설팅을 해드렸던 내용입니다. 그래서 오늘 내용 핵심은 고양 원흥역에 20평대 아파트를 사느냐, 아니면은 경기도 고양시 삼송역에 투룸 오피스텔을 사느냐를 한번 비교를 하는 게 첫 번째 포인트고요. 두 번째는 아파트와 오피스텔의 장단점과 어떤 기준으로 내 집 마련을 하는 게 좋을지를 계획을 한번 가지고 우리도 계획을 한번 세워보시고 여기에 맞게 자금 계획을 마련해서 내 집 마련의 포인트를 잡으시면 좋을 것 같아서 오늘 내용 준비해 보았습니다.
네, 그렇다면 실제 물건 사례로 비교해서 알려주세요.
네, 일단 제가 이제 그 고양시 원흥동 삼송지구 원흥지구 이쪽 지역을 추천했던 이유는 이분들이 출퇴근이 한 40분 내외 정도 거리로 출퇴근이 가능한 3호선 역세권이라는 장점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아무래도 서울 구도심의 빌라 지역이나 이런 데보다는 주거 환경 차이가 많이 납니다. 그래서 이런 걸 다 고려해서 이 지역을 같이 상담을 통해서 선정을 했었고요. 일단 아파트 같은 경우는 20평대 아파트인데, 저도 좀 이 아파트는 저도 찾아보다가 좀 놀랬던 아파트인데, 5층 이하로 타운하우스 같이 생긴 아파트인데 20평대로 구성이 돼 있어요. 근데 지하철 3호선 원흥역에서 한 1.17km 정도 떨어져서 도보로는 한 15분 정도 거리에 있는 아파트입니다.
주변에 녹지도 잘 갖춰져 있고 주거 환경도 좋지만 다만 이제 출퇴근을 할 때 역까지 거리가 좀 있다라는 거는 단점이지만 그래도 아파트라는 장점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오피스텔 같은 경우는 3호선 삼송역 6번 출구, 그냥 출구 바로 앞에 있는 그 오피스텔입니다. 현대 썬앤빌 오피스텔이라는 오피스텔인데 3호선 삼송역 6번 출구 바로 앞에 위치해서 뭐 이 입지면으로는 뭐 따져볼 것도 없고요. 또 일단 생활 편의성 면에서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스타필드가 또 바로 이면에 위치해 있어요. 뭐 구도심 뭐 물론 이런 게 위치해 있지만 어쨌든 지역적으로도 스타필드라는 상업시설도 이용이 가능하고, 그 다음에 주변의 환경 여건이나 상업시설 여건 이런 것도 모두 잘 갖춘 지역이라는 걸 우리가 지도상으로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자, 그러면 일단 아파트 어떤 매물인지 실제 현장 영상과 그 다음에 사진을 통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아파트는 2016년 11월에 준공된 아파트예요. 사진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4층에 되게 쾌적한 조건을 잘 갖추고 있습니다. 제가 최근에 이런 아파트들이 굉장히 좋은 점들을 많이 봤는데, 뭐 타운하우스 개념의 아파트로 단지 세수는 349세대, 그리고 매매 가격은 5억 8천에 현재 2, 3층 매물이 있습니다. 근데 전용 면적은 59제곱미터 18.14평에 방 3개, 화장실 2개의 구조로 전형적인 20평대 아파트 구조를 갖췄다는 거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5억 8천을 전용 평당가로 따지면 전용 평당 한 3,197만 3천 원이야 3,200만 원 정도 평당가가 형성이 되는데, 제가 근데 이 물건을 좀 주목했던 이유는 전세가 4억이에요. 그러니까 매매가 대비 전세가 비율이 한 70% 정도 차지하고 있는 걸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월세가 1억에 현재 실거래가 기준으로 1억에 160만 원인데 현재 매물은 2개 1억에 180만 원이 나와 있긴 합니다. 그러면 실거래가 기준으로 수익률을 계산을 해보면 4% 정도 수익률도 나오면서 일단 매매가가 5억 8천 정도. 사실 이게 2022년, 23년 요때 최고가는 7억을 찍었던 아파트예요. 그래서 7억을 찍었다가 지금 최근에 가격이 하락해서 이제는 다시 또 해볼 만한 가격이 되지 않았나 싶은데, 현금 3억을 가지고 이 아파트를 살 수 있느냐 따져보면은 대출로서 3억은 충분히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대출받고 하면 충분히 매입이 가능한 아파트가 됩니다. 근데 여기서 오래 거주하고 만약 자녀가 있는 상황이라 한다면 당연히 이 아파트를 매입하는 게 나을 것으로 보였지만, 이제 신혼부부로 시작하는 부부들이다 보니까 초기에 좀 부담이 될 수 있겠다 생각을 해서 제가 또 다른 추천 방안은 오피스텔이었습니다. 삼송역, 3호선 삼송역 바로 6번 출구 바로 앞에 있는 현대썬앤빌 오피스텔. 이 오피스텔 같은 경우는 2018년 10월에 준공을 한 오피스텔이고요. 29층에 619세대로 대형 세대 단지로 볼 수 있습니다. 전용 면적은 14평에 구조도 방 2개, 화장실 하나 있는 신혼부부 살기에는 정말 더할 나위 없이 좋은 구조의 오피스텔이에요. 전용 평당가 기준으로 보면 평당 뭐 우리 3억 2천 매매가니까 3억 2천 매매가에 14평 나누면 평당 2,300만 원 정도 합니다.
여기가 현재 전세는 3억, 매매가는 3억 2천인데 전세도 실거래치 3억인데요. 매물 가격 실제 나중에 제가 보기에는 매매가를 충분히 넘어설 전세 가격이 될 수 있을 거라 보여지고요. 월세는 3천에 110만 원이 실거래가로 나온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면 임대 수익률이 4.55% 정도 되니까 임대 수익률도 괜찮고, 또 이분들이 가진 현금에서는 대출을 크게 많이 받지 않는 선에서 얼마든지 부담 없이 실거주를 하는 그런 장점이 있을 것으로 보여졌습니다. 그래서 제가 판단하기에 이 두 매물 정도가 이분들에게는 최적의 포트폴리오 정도로 내가 실거주할 집을 살 수 있는 자산이 아니었을까 생각이 들어 추천을 드렸었고요. 실제 여러분들이라면 이런 선택에서 어떤 선택을 할지 한번 이걸 장단점 비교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다면 아파트와 오피스텔 장단점을 비교해서 마지막으로 정리해 주세요.
사실 오늘 선택한 아파트는 20평대 서울 경기권에서 되게 제가 봐도 괜찮은 매물 가격의 아파트였어요. 근데 아마 다른 데였으면 이분들이 가진 자산에서 당연히 아파트는 선택의 폭에 못 들어갔을 텐데, 근데 제가 보기에도 괜찮은 매물이어서 아파트가 이 정도면은 매매로도 괜찮겠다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럼 이제 장단점 비교해드리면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준공년은 2016년과 18년이니까 큰 차이는 안 난다. 어쨌든 준신축급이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고요. 매매 가격이 중요해요. 5억 8천과 3억 2천인데 이분들이 갖고 있는 거는 현금 3억입니다. 그러면 3억을 갖고 있을 때 일단은 먼저 아파트를 매입을 하게 되면 2022년 최고가 대비 20% 정도 하락한 가격이라서 현재 정도면은 거품이 없는 가격에 매입이 가능하다라는 게 장점으로 보였고요. 그 다음에 매매 차익과 임대 수익도 가능할 걸로 보여집니다. 매매가 대비 전세값이 70% 넘는다라는 건 저는 이 정도면은 거품은 없다라고 보여지고요. 그리고 이 집을 매입했을 때 가장 큰 장점은 두 분이 주거가 안정이 되고, 만약에 자녀가 태어났을 때도 이제 자녀 주변에 초등학교라든가 다 갖춰져 있기 때문에 가족 거주도 최적의 아파트다라고 보여집니다. 다만 단점은 지하철역이 도보 20분 거리 정도에 가깝다 보니까 비역세권이라는 큰 단점이 하나가 있어요. 그래서 출퇴근할 때 좀 초반에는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주거 환경이 그만큼 쾌적하다는 그런 장점이 있으니 이건 상쇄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두 번째는 대출 3억을 발생을 하면 이제 여기서 문제가 돼. 이건 이제 여러분들이 이 생각을 해야 돼요. 내가 만약 이 집을 대출을 받고 사면 집값이 오를 것도 생각을 해야 되지만 원리금 상환액이 얼마 될지 계산을 해봐야 되는데, 현재 4% 금리 기준으로 계산을 했을 때 원금 포함해서 145만 원의 비용이 발생합니다. 그러면 맞벌이 부부였다가 이제 외벌이로 만약에 전환이 된다면 이게 분명히 큰 부담으로 다가오겠죠. 이랬을 때 이게 과연 가능하냐, 부담이 가능하냐를 먼저 세밀하게 계산을 해보고 투자에 나서야 되는 단점이 있습니다. 반면 오피스텔 같은 경우 어떤 장점이 있냐면 2018년 10월에 준공을 했고 현재 매매가는 3억 2천입니다. 물론 이 오피스텔도 최고가 2022년 최고가는 4억까지 거래됐던 오피스텔이기 때문에 얘도 현재 가격이 좀 빠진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3호선 삼송역 초역세권에 위치해 있는 장점, 이거는 뭐 출퇴근할 때 현재 아파트보다는 오피스텔이 출퇴근 여건은 훨씬 좋다고 보셔도 돼요.
그리고 4% 중반대의 높은 수익률, 매매가 3억 2천인데 월세 3,110만 원이니까 현재 수익형 부동산 투자로도 손색이 없는 매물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장점은 이분들이 여기에 거주하시면서 창릉신도시, 바로 인근의 창릉신도시가 또 이제 개발 예정이잖아요. 이럴 때 무주택 청약도 가능한 조건이 될 수 있다. 물론 청약의 조건에 따라 안 될 수도 있지만 일단 청약이 가능한 조건이 가능하다라는 것도 우리가 염두에 두셔야 될 것 같고요. 현재 보유 현금 대비 거의 대출 없이 실거주가 가능하고, 역세권 상업시설 바로 역 출구 앞에 있다 보니까 역세권 상업시설이나 스타필드나 되게 다양한 상업시설들도 생활 편의성이 높게 활용이 가능하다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반면 단점은 아무래도 아파트 대비해서 낮은 가격 상승률을 이룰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2022년 최고 실거래가 4억 대비해서 조금 떨어지긴 했지만 어쨌든 오피스텔이라는 단점은 어쩔 수가 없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만약에 자녀 출산이라든가 가족 구성원이 증가할 경우에는 거주 편의성이 떨어져서 이 집을 처분을 하던가 전세를 주고 다른 집으로 이사해야 되는 번거로운 단점은 우리가 어느 정도 안고 들어가야 되지 않나라는 장단점이 명확하다라고 보여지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아파트를 선택할 것인지 오피스텔을 선택하신 것, 사실 저도 좀 고민이 많이 됐어요. 이건 결국 부부의 어떤 자금 계획을 세우냐에 달라질 것 같지만 상황에 따라서 선택은 좀 달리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아파트와 오피스텔 투자 시의 장단점을 좀 비교해 봤는데 오늘 내용 잘 보시고 신혼부부들이라면 좀 자세히 살펴보신 다음에 오늘 내용에 대해서 복귀하시면서 발상을 좀 전환하면 내 집 마련도 충분히 가능한 방법이 있다는 것도 알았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영상도 기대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